안녕하십니까. 후기를 증명하는 제주 일 등 딜러 제주중고차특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유용한 기능, 일명 꿀팁. 어쩌면 아실 수도 있는 기능인데 잘 모르시는 그런 숨겨진 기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저의 구독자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진 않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해서 약 한 백삼십여 분 정도가 되시는데 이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지금 또 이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지만 짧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엠더블유 차량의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창문을 원격으로 자동으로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썬루프까지 올리, 닫고 열리고를 할 수가 있는 것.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내비게이션에 어, 즐겨찾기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고 아는 분들 계실 텐데 재밌게 봐주십시오. 즐겨찾기 하는 방법을 자, 지금부터 잘 봐주십시오. 자, 내비게이션 설정에서 목적지 검색. 자, 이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시입니다. 편하게, 예, 최근 목적지에서 갔었던 곳을 즐겨찾기를 하고 싶다. 예를 들어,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화목원에다가 이, 이 커서를 갖다 놓고 선택을 한 다음에, 그래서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호가 있죠? 여기에서 길게 누릅니다. 자, 길게 누르면 띵동 하면서 빨간색으로, 예, 알림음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지도로 나가 볼게요. 맵으로. 맵에 나가서 일 번을 눌러 보겠습니다. 일 번을 일 번을 누르면, 예, 자동으로 아까 처음에 제가 이 즐겨찾기 해놨던 일 번을 눌러주면 자동으로 내비게이션 안내가 바로 시작이 됩니다. 어, 특히 이런 거는 우리 집이라던가 자주 가는 곳, 회사 요런 데 사용하면은 굉장히 유용하겠죠? 두 번째 꿀팁은요, 아, 리모컨을 이용해서 창문을 자동으로 내리고 닫고 썬루프를 자동으로 닫고 열고 하는 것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문이 잠긴 상태고, 제가 이 열린 버튼, 열린 버튼을 길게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창문 열리는 거 보이시죠? 네. 어, 길게 누르면, 예, 썬루프까지, 예, 썬루프까지 열립니다. 전 지금 리모컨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더운 여름날 환기시키기 위해서 차를 타기 전에 미리 해두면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반대로 닫아 보겠습니다. 닫힌 버튼, 닫힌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뒷문이 닫히고 앞문이 닫히고, 예, 그 이어서 썬루프까지 닫히다가 말았죠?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길게 눌러주세요. 네, 완벽하게 끝까지 닫힙니다. 아마 이 기능 모르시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 기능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제주중고차특파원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어, 이 차는 케이 쓰리 차량인데 스마트키 옵션이 있는 차량이거든요. 어, 설마 이거는 뭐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스마트키를 내가 지니고 있고 이걸 누르면 문이 열리고 다시 누르면 문이 닫히고, 설마 이 기능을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있고 그리고 이런 전동 시트가 있는 옵-, 옵션의 차량들이 있죠. 이렇게 전동으로. 아, 대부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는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자, 버튼이, 시트 버튼이 여기 있는 차량들도 있죠. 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은 뭐 쌍용이나 뭐 이런 차량들. 근데 요 버튼이 뭔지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이건 뭐냐면 이제 척추를 지지해주는 이런 척추 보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누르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예. 장시간 운전했을 때 허리가 굉장히 좀 뻐근하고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올뉴 카니발에 숨어있는 꿀팁 한번 알려드릴게요. 뭘지 되게 궁금하시죠? 올뉴 카니발이나 뭐 산타페, 현대기아 차들을 보면 파워 테일게이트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일명 뭐 파워 트렁크라는 옵션인데 자동으로 뒷문이 열리는 거를 말하는 기능이죠. 그 기능을 좀 조금 더 어, 유용하게 쓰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걸어서 어, 사용자 설정에 보면 이 도어 부분이 있습니다. 도어 부분을 클릭해서 자, 들어가면 자동 잠금, 자동 잠금, 자동 해제, 자, 스마트 테일게이트라는 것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해서 활성화를 시켜 주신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마트에 장을 보러 가게 되면 차에서 이렇게 시동을 끄고 내리겠죠. 자, 시동을 끄고 내린 다음에 장을 보러 가게 됩니다. 장을 보러. 장 보러 갑시다. 중고차 매장이니까 저는 중고차 장을 봐야 되나요? <laughs> 장을 다 보고 양손이 지금 짐이 있어요. 짐이 있는 상태인데, 짐이 있는 상태에서 트렁크에다가 뭘 실어야 되는데 어, 제가 손이 없어요. 자, 한번 보세요. 보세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어, 조금만 더 가까이. 네.
자, 보십시오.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거 보이시나요? 자동으로 지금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요거, 요런 기능이 스마트 테일게이트라는 기능입니다. 모르시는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지금 누구 때문에 아시죠? 제주중고차특파원 때문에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뭐 해야 되죠? 좋아요, 구독, 알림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그럼 또 하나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높이가 거의 제가 예, 한 키가 한 백구십인데 <laughs> 백구십입니다. 백구십인데 머리가 닿아요. 제가 제 머리에 이렇게 닿을 수도 있고, 키가 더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팔이 이렇게 닿기가 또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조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내가 어, 내 키에 맞춰서 당겨서 놓고, 그 다음에 요 버튼 있죠? 열린 버튼. 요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삑삑 소리가 나죠. 자, 그 다음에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문이 잠겼고, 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십니까? 아까 내가 설정한 만큼, 제가 아까 설정한 만큼만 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죠. 키가 작으신 분은 키가 작은 분에 맞춰서, 키가 크신 분은 키가 크, 크신 분에 맞춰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두 분이 싸우실 일 없이 평화로운 패밀리카를, 카니발을 운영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 모르셨을 겁니다. 모르시는 분도 많으셨을 거고, 그리고 어, 딜러분들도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그리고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은 제주도에도 좋은 중고차가 많이 있습니다. 제주도에 중고차 매장 없다고 서울 가서 사오시고, 인천 가서 사오시고, 부산 가서 사오시는 분들을 종종 봤습니다. 제주도 중고차 매장 이십 년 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근무하는 여기 단지는 정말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차량, 경차, 승용차, 대형 세단, 엘피지, 화물차, 뭐 여러 가지 종류별로 다 있고, 제주도에도 좋은 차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딜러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그 중에서 누구? 바로 제주중고차특파원. 좋은 차, 좋은 가격을 실천하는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언제나 항상 최선을 다해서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고객님을 먼저 배신하는 일은 절대 없으니 어, 믿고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좀 엉성하고 조금 어쩌면 재미없고 좀 지루한 영상이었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제 채널을 처음 방문해 주신 분이시라고 하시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저한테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